샬롬 할렐루야. 창세기 칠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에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둘째 육백 세, 육백 세 둘째 달 이 열일에 엿새 일에 그러면은 십칠, 이월 십칠, 육백 세 두 달 십칠입니다. 창세기 강해 백아홉 번째입니다. 노아의 방주 안에 들어간 짐승의 종류별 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지요. 그 모든 동물들은 기본적으로 암수 둘씩, 그 중에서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쌍씩 종족 보존을 위해 방주에 태웠습니다. 여기에 특별한 용도를 위해 부정한 짐승은 한 쌍씩을 더 태웠고 정결한 짐승은 일곱 마리를 더 태웠습니다. 방주에 탄 수많은 종류의 짐승들은 일 년이 넘게 어떻게 그 제한된 공간에서 함께 지낼 수가 있었을까요? 힘센 짐승이 약한 짐승들을 공격하거나 서로 싸워서 해를 끼치는 일이 생긴다면 방주 안은 무질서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볼 때 방주 안에서 이런 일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홍수가 다 끝나기까지 노아의 방주만큼은 근본의 빛으로 둘러주셨기 때문입니다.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짐승들도 다 근본의 빛으로 둘러주신 것이지요. 그러니 사나운 짐승은 없고 다 온순한 짐승들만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근본의 빛으로 둘러버리면 온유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악한 사람도 순간에 변하는 것을 봅니다. 악이 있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으로, 간음하고 음욕을 품었던 사람이 정결한 사람으로, 기도하지 않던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으로, 성경 말씀을 보지 않던 사람이 성경을 보는 사람으로 순간에 변합니다.
노아는 홍수 이후에도 근본의 빛으로 둘린 공간에 살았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홍수가 마칠 때까지 근본의 빛으로 둘러주셨지요. 그러니까 천년 왕국은 이 근본의 빛으로 둘러싸인 상황에서 살아요. 근본의 빛으로 둘러있는 상황에서 사는 겁니다. 어, 작은 일에 충성한 자 큰 일에도 충성을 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이시잖아요. 그러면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을 하세요. 그래서 큰 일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제가 광화문의 소라탑 앞에서 이스라엘 국기하고 태극기하고 하는 거는 지극히 간단한 모션이지만 그걸 통해서 하나님 일을 이루십니다. 어, 근본의 빛, 그거를 방사선 같이 물이 그 돌멩이 연못에 하나 딱 떨어뜨리면 이렇게 반사하게 이렇게 번져나가잖아요. 그와 같은 일을 우주 공간에 퍼져나가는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주변 사람, 주변 분들 보면 진짜 어, 수명이 많이 길어졌죠. 진짜 뭐 여든, 아흔, 아흔? 저는 거의 여든 분, 여든 세 넘은 분들하고 어울리다 보니까 짱짱하십니다. 그건 왜 그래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근본의 빛으로 둘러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본의 빛이 서서히 이렇게 번져서 나갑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러다 보면은 그 은혜 안에 공간에 있으면 뭐 이렇게, 이렇게 보면 진짜 성령 충만, 성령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진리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 역사들을 우리가 이제 목격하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해놓고는 잠깐 걷어요. 펼쳤다 걷었다는 주인 마음입니다. 잠깐 걷어요. 그러면 이 땅은 칠 년 환란. 그럴 때는 그 러브버드, 버그, 그 벌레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 그러니까 말이라는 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별로 허, 혐오감도 못 느끼고 의뢰 있는 거 뭐 이제 지나가다 보니까 아, 아파트 틈새 좀 열어놨더니 그 벌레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다 그런 대화도 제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명칭을 그렇게 붙, 붙여놓는 바람에, 러브로 이렇게 붙여놓는 바람에 혐오감들 안 갖는 것 같아요.
노아, 그러니까 이제 아담, 하와, 하와를 꼬실 때 뱀이 아주 말을 그럴듯하게 포장을 했잖아요. 저거 먹어봐봐. 그러면 말이야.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거기에 넘어갔잖아요. 그와 같은 거예요. 노아는 홍수 이후에도 근본의 빛으로 둘린 공간에 살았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홍수가 마칠 때까지 근본의 빛으로 둘러주셨지요. 이에 짐승들이 방주에서 나올 때까지 근본의 악성 속성은 드러내지 않았고 노아의 말에도 순순히 따랐습니다. 짐승들은 자기에게 할당된 공간에서 얌전하게 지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칠 년 활, 아니 천년 왕국 때 일어나요. 우리는 육의, 이제 우리는 부활체가 되기 때문에 나비와 같은 삶을 살아요. 나비에 날아다녀요. 우리는 날아다닙니다. 날아다니고 이 이제 이 땅에 육의 사람들이 남았잖아요. 육의 사람들은 같이 살지만 여기에 있는 것처럼 노아의 말에 순순히 따랐고 근본의 악성 속성이 드러나지 않았고 비록 문씨, 이씨가 살아남는다 하더라도 그들이 악한 속성이 드러나지 않아요. 근본의 빛으로 둘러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들이 악한 속성 그대로 있잖아. 이것도 드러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천년왕국이 거의 끝났을 쯤 빛을 잠깐 걷어요. 그러면 무저갱에 갇혔던 악한 영들이 나와서 휘 날으면서 문씨와 이씨 같은 사람의 그 죄의 속성, 악의 속성을 드러냅니다. 이제 그들이 이제 발작을 하는 거지요. 발악을 하는 겁니다. 그런 시대가 있습니다. 저는 어, 삶 속에서 그런 거를 이렇게 이 말씀으로 조명을 해서 알려주세요. 알려주십니다. 성령의 감동, 감화, 충만함을 입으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악성이 나오지 않고 온유하고 사랑과 덕이 있는 사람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노아의 방주를 근본의 빛으로 둘렀기 때문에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짐승들이 온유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방주 안에 한정된 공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각 짐승들의 공간을 배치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십육 절에 방주는 상중하 삼 층으로 되어 있지요. 아래층부터 체중이 많이 나가는 순서대로 거하도록 했습니다. 예를 들면 코끼리, 하마 여서 하마, 하마스, 하마스 했을 때, 하마스, 하마스 했을 때 his 그의 것, 뭐 his, 뭐 그 이제 그녀의 것 그랬을 때 하마, 하마스, 하마, 그 막 입이 욕심꾸러기 그 하마, 하마스, his, 하마스 또 그렇게 코끼리, 하마, 사자, 호랑이처럼 덩치가 크고 체중도 많이 나가는 짐승들입니다. 이는 방주의 전체적인 안정성을 위해서 필요한 배치였지요. 아래쪽이 무거워야 방주가 더 안정되고 균형도 잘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간층에는 그 다음 크기의 짐승들이, 맨 위층에는 새들과 땅에 기는 것들과 노아의 여덟 식구가 거했습니다. 혹 어떻게 노아와 그의 식구들은 새들과 땅에 기는 것들과 한 층에서 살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는지요. 같은 층에 산다 해도 공간이 잘 구분되어 있어서 노아와 그의 식구들이 사는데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이외에도 방주 내부는 공간이 매우 효율적으로 구분되어 있었지요. 예를 들어 양식을 저장하는 공간이 각 층마다 있었습니다. 만약 어느 한 층에만 양식 창고가 있었다면 짐승들에게 밥을 줄 때마다 오르내리는 수고가 얼마나 크겠는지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짐승들의 양식 창고를 각 층의 가장 오른쪽 끝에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짐승들에게 하루에 한 번만 양식과 물을 제공하였지요. 이는 모두가 배부르다 느낄 만큼 넉넉한 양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허기를 느낄 만큼 적은 양도 아니었습니다. 방주 안은 하나님의 근본의 빛으로 둘러 있었기에 짐승들은 하루 한 번 일정량의 섭취만으로도 살아가게 충분했습니다. 노아와 그의 식구들에게 있어 모든 짐승들에게 밥을 주는 일은 하루에 단 한 번 한다 해도 만만치 않았지요. 그런데 짐승들에게 밥을 주는 것보다 더 난감한 일은 그들의 배설물을 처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아무리 하루에 한 끼만 먹는다 해도 짐승의 수가 워낙 많아서 배설물도 그 양이 사실 매우 많았을 것입니다. 노아와 가족들이 일일이 짐승의 우리에 있는 배설물을 치워야 한다면 이 얼마나 고역이겠습니까? 그러면 과연 노아와 가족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것까지 미리 아시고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에 배설물 처리 시설을 만들도록 하셨습니다.
짐승들이 우리 안에 한 지점에서 배설을 하면 그 배설물이 한 곳으로 모이게 되어 있지요. 노아와 가족들은 한 곳에 모인 배설물만 방주 밖으로 내버리면 되었습니다. 노아의 가족들은 방주 생활 내내 짐승들을 돌보는 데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며 매우 바쁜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니 사실 심심할 틈도 다른 생각을 할 여유도 없었지요. 사실 육적으로는 상당히 고된 일을 하며 하루하루 바쁘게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상황을 불평하지도 한탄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심판에서 구원받은 것에 감사했지요. 그러니 자신들이 할 일을 억지로 한 것도 아니었고 대충대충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굳은 일들이었지만 방주 생활 내내 감사와 기쁨으로 성실하게 주어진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구원의 은총을 입은 우리도 이와 같은 마음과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해야죠. 지금은 많은 분들이 신앙의 참된 의미를 깨달아 그렇게 행하고 계십니다. 각종 예배와 기도도 자발적으로 하시고 봉사할 것을 스스로 찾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예를 들어 화장실 청소나 성전 청소도 자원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지요. 더울 때나 추울 때나 변함없이 식당 봉사, 교통봉사, 청소 봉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육으로 볼 때는 힘이 들고 굳은 일들이었지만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함으로 기꺼이 하고 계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 모든 분들이 이처럼 감사함으로 시작했던 봉사를 혹여 지금은 의무감에서 억지로 하는 분은 없으신지요. 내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봉사한다 했던 그 마음이 결코 변해서는 안 됩니다. 혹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받거나 기분 상하는 일을 당한다 해도 그로 인해 주님께 향한 마음이 변질돼서는 안 되겠죠. 주님이 나를 힘들게 하신 것이 아닌데 왜 주님께 향한 마음이 바뀌어야 하겠는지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려운 일을 만나면 그것은 내 마음의 비진리를 발견하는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잘 붙잡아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으로 더 아름답게 변화되어야 하지요. 노아는 가족들과 함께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함으로 결코 녹록지 않은 방주 안의 삶을 묵묵히 성실함으로 지내었습니다.
방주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방주 안에서 살기 원한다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항상 변함이 없어야 하지요. 이 한 가지만 끝까지 붙잡고 있어도 풍랑이는 바다와 같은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과 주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복된 우리가 되셔야 되겠죠. 십 절을 보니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 절에서도 칠 일 후에 비를 내리기 시작하겠다라고 하셨고 칠 일은 하나님의 공의를 온전케 하는 유예 기간이라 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홍수 심판을 이루실 때에 영계에 정해놓으신 공의대로 조금의 더함이나 덜함도 없이 정확하게 이루셨음을 나타냅니다. 얼마나 심사숙고하셨는지를 알 수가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칠 일 후에 홍수 심판을 이루겠다라고 하신 말씀에는 노아와 그의 자손들을 통해 새롭게 인간 경작을 이루겠다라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세상에도 졸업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말이 있죠. 이와 마찬가지로 대홍수 심판으로 경작의 역사가 끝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천년 왕국, 칠 년 혼인잔치, 칠 년 환란 그런 거를 어 이게 문구에서 그런 것이 연상되는 것마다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계속 들었던 사람은 어느덧 자리를 잡았어요. 믿어져요. 믿어지고, 그리고 저가 이제 동영상으로 이제 음, 하늘이라든가 그런 것도 찍기 때문에 어 이제 믿어져요. 근데 딱 듣기 시작하면은 이게 생소합니다. 틀어집니다. 어색하고 그래요. 그러나 이제 듣다 듣다 보면 이게 자기 자신의 믿음이 돼버려요. 자기 자신 믿음이 돼버립니다. 홍수가 땅에 덮인다라는 말씀에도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땅은 어둠을 뜻하며 홍수, 즉 물은 말씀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홍수가 땅에 덮인다는 말씀에는 홍수가 땅에 덮인다라는 말씀에는 어둠의 세력으로 인해 물든 이 땅을 하나님의 말씀인 물로 심판하여 새롭게 평정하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원수마귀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둠고 악을 심음으로써 이 땅에 그들의 세계를 구축하려 하였지요. 어, 윤달, 윤이, 유월 윤달이 들어 시작됐죠. 그 윤 어게인 그 외칠 때 저는 하나님께서 윤달 윤으로 알려줬어요. 이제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이제 막 외친 그런 이제 집회 참석했을 때는 저는 같은 윤이에요. 그러나 윤달 윤으로 외치게 했어요. 윤달 윤. 윤달이 껴있잖아요. 근데 뭔 뜻인지는 몰라요. 어렴풋이 영감으로는 아는데 정확하게 찝어서 이렇게 할 수는 아직은 이제 몰라요. 근데 윤 외칠 때마다 저는 윤달 윤으로 외쳤어요. 윤달 윤. 윤달이 드디어, 윤달 윤이 드디어 갔어요. 하나님은 음력과 양력을 쓰십니다. 원수마귀 사단은 사람의 마음에 어둠고 악을 심음으로써 이 땅에 그들의 세력을 구축하려 하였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아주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때 원수마귀 사단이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간음, 음욕, 시기, 질투, 미움, 판단, 정죄, 서운함 등 온갖 비진리와 악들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받아들여서 행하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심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한 달, 두 달, 석 달이 되면 이제 자신도 지배하고 다스릴 수 없는 마음이 되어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사단이 그 마음과 생각을 불러 넣어주고 사단이 주관하기 때문에 그때는 자신의 마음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그들의 세계를 구축하려 하고 어찌하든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비진리와 악을 심어주어 그들의 세계로 이끌어 가려는 것입니다. 아주 무서운 일이죠. 세상 것을 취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사로잡힐 수가 있고 한두 번 따라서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물들어 버립니다. 이런 것들을 지속하면 결국 중독이 되고 늪에 빠진 것처럼 스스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그러니 세상 것은 과감히 끊어버리시고 결코 받아들이지 않아야 되겠지요.
노아 홍수 때에도 세상은 온통 죄로 관영되어 악한 원수마귀 사단의 계획이 거의 성공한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때를 위해 당대의 의인 노아를 준비시키셨고 하나님의 공의가 찾아 물로 땅을 덮으심으로 세상을 새롭게 평정하셨던 것입니다. 이로써 인간 경작의 역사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세상의 죄악에 관영하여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시니 인간 경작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노아로부터 다시 인간 경작이 시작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윤달 윤이 되니까 이제 올해 유난히 덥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저 해가 미쳤나 봐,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있어요. 우리는 행여나 해가 미쳤나 봐, 그런 말씀은 하시지 마셔야 돼요. 아멘. 샬롬.